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삼화페인트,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삼화페인트가 이렇게 장중에 18%, 자, 굉장히 큰 급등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화페인트라는 종목 제가 최근에도 여러분들께 분명히 영상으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을 했던 아마 5월 17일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 5월 18일 제가 토요일에 영상을 이렇게 좀 촬영을 했었었는데, 자, 제가 이 당시에 여러분들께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자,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배당도 굉장히 잘 주고, 그리고 영업이익도 굉장히 꾸준하게 이렇게 증가를 하고 있고, 굉장히 쌓아둔 이런 현금 유보율 자체가 굉장히 많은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이렇게 이런 회사 쪽으로 돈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 거는 가치주 쪽으로 사람들이 이제는 좀 매수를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지금 삼화페인트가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는요, 사실 이러한 이슈가 나오면서 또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AI 데이터 센터 안쪽에 들어가는 전력의 양이 엄청나게 많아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지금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즉 ESS 관련주 쪽으로 굉장히 많은 수급들이 지금 들어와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요, ESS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그러니까 전기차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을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뭐 가격이나 이런 모든 것들이 효율이 어느 정도 좀 맞아야 되기 때문에 LFP 배터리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삼화페인트가 LFP에 들어가는 이 전해질 첨가제에 관련해서 기술 개발을 했다라는 이런 이슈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사실 요 당시에 이렇게 어느 정도 상한가가 딱 달성이 됐을 때는요, 무조건 이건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와 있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상한가가 들어있는 캔들에서 바로 따라가지 말고 눌림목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면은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역시나 제가 말씀드린 대로 딱 눌림목 한번 주고 그 다음에 딱 올라가주는 이러한 모습이 나와주는 건데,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던 여기 10,400원 정도에 있는 이 저항대를 한 번에 딱 돌파를 해주는 이런 모습을 오늘로써 보여준다라는 거는 이제 요 앞에 있는 저항대를 뚫어 올린 다음 어떻게 된다? 단기간에 요 앞에 있는 전고점이 대략 18,000원 수준까지 올라가려고 하는 거다 라고 여러분들이 지금 판단을 해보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우리가 딱 보면서 느껴야 되는 건 뭐냐면은, 아, 지금 얼마 전에 3월달에 어마어마하게 큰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자, 이 당시에도 삼화페인트가 주가가 올라갔던 이런 배경 자체가 바로 이제 배터리에 들어가는 전해질에 관련되는 이런 이슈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 당시에 노루페인트 또한 주가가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러면 삼화페인트의 이 당시에 굉장히 큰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은 분명히 이제 전해질에 들어가는 이러한 첨가제 관련되는 이런 이슈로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기서 물량을 매집을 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눌림목을 한 차례 줬다가 또다시 물량을 매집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매집을 해놓은 물량을 가지고 이제 주가를 끌어올리는 와중에 당연히 이 앞에는 매물대가 또 쌓였으니까 지금 매물을 소화를 시키고 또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지금까지 들어왔었던 모든 거래량을 더해봐야 요 정도에 나와주는 거래량보다 적다라는 걸 지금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큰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진행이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지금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바닥을 잡아놓고 물량을 매집을 해놓은 세력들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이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이 삼화페인트라는 종목, 이 다음에 주가가 어느 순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당연히 생각을 하셔야 될 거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막 주가가 급등이 나와주고 있을 때 그럼 내가 이 종목을 아직까지 매수를 하기 위해서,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하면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시장 자체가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런 시장이 펼쳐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시장에서는요, 코스피나 코스닥 이 양대 지수는 딱 묶여있는 이런 자리에, 자, 이렇게 개별주들이 상승을 하는 개별주 장세가 펼쳐진다라는 걸 항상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개별주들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수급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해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런 수급을 파악을 하려면 사실 하루 종일 뭐 이렇게 시장을 쳐다보고 이렇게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수급을 파악을 하시는 건데, 이거는 거의 뭐 너무나도 어렵죠. 그런데 저는 하루 종일 영상 촬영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면 제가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제가 매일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오늘 8시 52분에 여러분들께 문자로 다 보내드렸죠. 그러면 과연 삼화페인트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좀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삼화페인트 이렇게 오늘 장 초반에 시초가 6%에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무려 28%까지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만큼 저에게 문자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많이 수익을 또 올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실제로 저에게 문자 자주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보시다시피 제가 5월 한 달 내내 여러분들께 종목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4월 달도 계속해서 이렇게 종목을 보내드리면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수익 내서 고맙다 라면서 이렇게 수익 인증을 굉장히 많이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걸 볼 때마다 굉장히 많이 보람을 느끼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꾸준하게 종목을 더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좀 잘 받아가서 정말 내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자, 숫자 1번 딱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찾아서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이번에 이런 단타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매하는 것보다 사실 원래 어느 정도 좀 시간 투자를 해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찾아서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바로 이 데이터 센터 관련주입니다. 자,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135조 원, 아마존에서는 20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를 하면서 지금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확보를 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만큼 데이터 센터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소린 건데, 자, 데이터 센터가 꾸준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활성화가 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막대한 에너지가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막대한 전력을 위해서 지금 AI 데이터 센터 전력용 태양광 스타트업에 투자를 한다라는 이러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가지고 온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인수를 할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모멘텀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이 바로 뭐냐? 이 종목이에요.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 계속해서 흘러만 내리다가 얼마 전에 엄청난 매집이 한번 들어오고 지금 바닥을 만들어주고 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폭을 보세요. 50억, 40억 벌던 회사가 갑자기 영업이익이 400억가량까지 늘어난다라는 건 23년 대비해서 10배가 증가를 하는 겁니다. 이런 종목에서 텐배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서 이런 종목을 지금부터 물량을 차근차근히 모아가신다. 아직까지 시장에서 부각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분명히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올 때 여러분들이 미리 모아놓은 물량을 가지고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종목이니까 나도 지금 이 종목을 제발 좀 받아가서 정말 올해 안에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정말 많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삼화페인트로 돌아와서요. 자, 삼화페인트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자, 그럼 이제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이 요 앞에 있는 10,400원 저항대를 돌파를 했으니 이제는 요 앞에 있는 전고점 구간까지는 충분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지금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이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나와주는 주가의 상승세에서 굉장히 몸통이 긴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런 자리에서 그냥 여러분들 바로 매수하셔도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근데요, 지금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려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자, 그럼 윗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려있다라는 거는 그만큼 요 앞에서 지금 터져나오는 이 매도세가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오늘 하루 만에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확실하게 돌파하기는 좀 사실 어려운 상황인 거다라는 걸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우리가 봤을 때요, 사실상 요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의 매물을 오늘 하루 만에 모두 다 소화를 못 시킨다라고 했을 때는 당연히 이 다음에 어느 정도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구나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항상 이 주식이란 건 여러분들 종목마다 패턴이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삼화페인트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도 보시면 역대급의 거래량을 뿜어내면서 물량을 싸가리 매집을 하고 그러면서 윗꼬리 달고 양봉으로 빠졌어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여기서 주가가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고 반드시 눌림목을 준 다음에 올라갔죠. 그럼 이 다음에 삼화페인트라는 종목도 또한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지금 윗꼬리가 달려있는 이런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모습이 나와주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럼 당연히 이 다음에 내가 이 눌림목에서 확실하게 매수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지금 대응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는데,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삼화페인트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요 삼화페인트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내가 요 저점을 어디로 잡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하는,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이 종목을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를 그러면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삼화페인트라는 종목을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삼화페인트의 대응 자료 좀 정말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삼화, 자, 삼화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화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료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삼화페인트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삼화페인트의 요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